이거 소년 점프 아니야?
내 기분은
<laughs> 개 귀엽다. 오오.
이제 그럼 핫도규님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제 차례군요.
이번엔 뭐 전혀 부를 건가요? 다 부른 걸까요?
둘 다 안 부를 건데요? 아 뜨거. 어제 쇼미더머니 다들 보셨나요?
아니요.
네.
아, 봤어요? 어제 그 누구냐, 키드밀리랑 루피랑 싸웠거든요. 거기서 키드밀리가 한 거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clears throat> 아, 멈춰있어. 계속 멈춰있어 아까처럼. 오케이? 어, 어, 나플라이 움직이지 마. 어, 나플라이 움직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말 잘 듣네. 오케이. <laughs> 한 번도 못 가더 남이도 아나키즘. 회사 말 안 듣는 십새끼 다른 래퍼 내 밑에 깔린 구커스디 커리언 송판난 불도저 빛. 작업실 출근은 아침에 빛 또 퇴근 때 보나는 늘의 제 빛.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 하루 너네 아마추어들의 이틀 불량인 느낌. 저번 달 오백 이제 데이데이 살게. 옷장 난 그 다음 단계 있어. Fuck this rap game 어찌 대단 상관없어. 탑레벨 야매로도 얼른 여긴 딱 그 정도뿐. 나 내가 만든 판에 올라타서 고등 래퍼 쏠까. 걔네 노래 좋은데 걔네 노래 안에 말이 누구 출처 아마로야 아마로 내가 내 힙으로 말하면 꺼내게 저기서 크리스천 힙합 레이블들의 이공이팔 spotlight 어디죠? Indigo we just go fuck the up fuck your noise we make noise 사시사철 어디든 상관없어. Indigo we just go fuck the up fuck your noise we make noise 사시사철 어디든 상관없어. Left side right side 수지타사 맞으면 어디든 we just go here we go Indigo Indigo. <clears throat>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역시 도규님이 오랜만에 들어도 똑같아.
아,
Nice. 호응 짱 좋구요.
저도 랩 한번 해보겠습니다.